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팝가수 비욘세 다 아시죠? 비욘세가 사는 곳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위성 영상인데요. 위에서 보시면 뭐 항공기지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진입로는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면 입구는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갈래 있습니다. 여기는 출입문인데요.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놨네요. 집 왼쪽으로 이렇게 해변가로 나가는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정면 모습인데요. 이렇게 오른쪽에서 내려와서 해변가로 걸어가게끔 이렇게 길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팝가수 비욘세는 영향력 있는 세계 인물로 100인 안에 들었다고 합니다. 집이 멀리서 보면 아이언맨 촬영장처럼 이렇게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변가 쪽에 이렇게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건물도 있네요. 바다를 보면서 수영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영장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크고 작은 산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서 보시겠습니다.
비욘세와 제이지가 최근 캘리포니아 말리부에서 구입한 대저택이 역사상 가장 높은 가격에 거래된 주택으로 기록됐고요. 이 저택은 약 2억 달러 한화로 약 2,650억 원에 매입됐으며 총 843평의 넓은 생활 공간을 자랑한다네요. 위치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LA 근처 말리부 해안가. 구입 가격은 약 2억 달러, 2,650억 원 상당, 면적은 843평입니다. 안도 다다오 씨는 다 아시죠? 한국에도 설계 건축물 많이 있어요. 세계적인 일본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설계했다네요. 구조는 3층 규모로 4개의 침실과 7개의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설은 최신식 피트니스 스튜디오와 다양한 운동시설, 300병 수용 가능한 와인 cellar, 넓은 샤워 시설, 사우나, 고급 욕조가 구비된 욕실이 있고요. 외부는 private한 수영장과 눈부신 ocean view가 갖춰져 있습니다. 콘크리트로 된 외관은 마치 요새처럼 보이기도 하며 전쟁 영화의 벙커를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조롱받기도 했다네요. 이 집이 캘리포니아주 역대 최고가 주택거래로 이전 기록인 1억 7,700만 달러를 뛰어넘었다네요. 참고로 비욘세와 제이지 부부의 순자산이 약 3조 원 정도 된다네요. 비욘세 가수는 여기 말고도 여러 개의 주택이 곳곳에 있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사장님 방시혁 씨도 여기 근처에 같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번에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